자, 안녕하십니까. 더디기 농부입니다. 아, 요번 비에 이게 물이 강물이 부르는데 지금 한참 불고 있습니다. 얘 바다인지 강인지 한번 보십시오. 지금 뭐 온갖 쓰레기가 다 떠내려옵니다. 제가 지나다니는 다리인데, 이 비 피해로 엄청납니다. 엄청나 피해가. 밭에 옥수수밭 다 들어갔죠. 막 집도 위협하고 있습니다. 자, 얼마 안 남았죠, 저런 집들은. 보십시오. 바로 강 옆에 있는 집들. 어우, 이거 뭐 엄청납니다. 이 비 피해로 많은 피해가 없었으면 합니다. 준비를 철저히 해도 이 자연재해는 어쩔 할 수가 없습니다. 자, 저쪽 하우스는 물에 들어온 것 같죠. 자, 물이 엄청납니다. 엄청나. 보시죠. 소용돌이 치는 거. 씨, 뭐 물이 엄청 불었습니다. 물이. 야, 대박입니다. 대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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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박. 자, 강 쪽으로 가지 마십시오. 물이 많이 불었습니다. 자, 아침에 찍었을 때랑 보다 한 2배 정도 더 불었습니다. 물이. 지금 여기 도로인데 거의 물이 찰라고 하고 있습니다. 아, 저희 밭인데 이거 이 도로 차면은 밭도 작살 납니다. 아, 뭐 이거 뭐 이게 바다 같죠? 이게 강입니까? 이 길이가 거의 한 400~500m 될 것 같아요. 아, 장난이 아닙니다. 오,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 비가 더 오면 저희 동네 완전히 뭐 집이고 뭐고 다 묻히게 생겼습니다. 이거 이 도로 넘치면 다 묻히게 되는데, 아, 굉장합니다. 굉장해. 바로 이렇게 내려가는 저희 밭 내려가는 강 쪽에 있는 밭인데 완전히 물이 다 찼습니다. 찼어. 아, 이번 농사 망쳤습니다. 자.